안녕하세요, 라오스요정입니다. 제가 최근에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 부분은 저 혼자 감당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여러분께 같이 한번 이 가슴 아픈 이야기에 대해서 해결하고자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평상시에 업로드를 여섯 시에 하시던 히트맨님께서 어느 날 오후에도 영상이 업로드가 된 겁니다. 클릭을 했습니다. 한 절이 나옵니다. 한 모녀가 사바나켓주에서 비엔티엔에 온 겁니다. 기도를 드리고자 한 절에서 히트맨님과 이제 마주친 거죠. 이 아이는 한국 나이로 오 세라고 합니다. 굉장히 왜소합니다. 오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은 체구에 보통 또래들 같으면은 말을 할 줄 알지만은 이 아이는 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 엄마의 말에 의하면 소아 대장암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음식을 아주 갈게 찧어서 갈아서 먹여야지 소화가 된다고 합니다. 사바나켓주에서 검사를 했고 이 병이 그 시골 마을에서는 치료가 되지 않은 판단하에 있는 돈 없는 돈 쥐어짜서 일단 수도에 온 거죠. 그리고 기도를 드리고 이제 히트맨님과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졌고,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어떻게 하면은 이 아이를 좀 도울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했어요. 엄마는 사실상 병원비조차도 가져오지 않았던 거죠. 아니, 없었을 겁니다. 며칠, 사 일 동안 이 아픈 아이를 안고 병원 앞에서 참 바닥에서 잤다고 합니다. 하루가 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다음날 히트맨님에게 연락을 해서 막상 찬바닥에서 잘 수 없고 그리고 치료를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왔기 때문에 제가 급한 대로 이 모녀가 이곳에서 진료하고 안전하게 병실에 들어갈 수 있게 그 지원은 제가 소량이지만은 지원을 했습니다.
앞으로 약 한 일주일 정도, 길으면 이 주 정도는 이곳에서 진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막상 약도 약이겠지만은 이게 치료 약적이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검사를 해봐야겠지만은 이 암이라는 것은 쉽게 약 먹고 나는 게 아닌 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래 가지고 디테일적이지 못하지만은 좀 더 진료를 받고 만약에 수술이 된다 하면은 아, 저 혼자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엄마는 하루에 한 끼를 먹고 지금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지쳐있는 모습이죠. 배고프고 아이 또한 미소를 잃은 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 제가 같이 있는 동안에 미소를 보이진 않았어요. 이게 배가 불러야지 잠도 자고 하는데 잠도 자지 않고 아마 며칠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거에 대해서 진단이 나오고 향후 수술이 된다 한다면은 제가 차후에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일상에 대해서 이렇게 아프고 가난한 자, 사실 신경을 쓰고 다니지 않은 이상은 찾아보기 어렵다고 볼 수도 있어요. 우연찮게 제가 영상을 보고 이 가슴 아픈 사연을 보고 이 환자를 좀 봤어요. 이것 또한 제가 인연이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께 도움을 청하, 청하고자 합니다. 혹시 마음이 저와 같다는 분들이 계신다 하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라오스에 계시는 분들, 한국에 계시는 분들, 미국에 계시는 분들, 전 세계에 계시는 분들이라도 좋습니다. 같이 한번 그 저의 인연이지만은 여러분들과 함께 좀 치료를 할 수 있고 이 아이하고 이 엄마가 웃는 모습을 좀 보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차후에 제가 수술 과정이나 완쾌까지 저와 히트맨님께서 같이 한번 이 아이 모녀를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